안녕하세요. 찐부티비입니다. 초고층 랜드마크가 들어서면 주변 부동산 가격이 오르고 상권도 활기를 띠게 됩니다. 그런 사업이 바로 강남에 있다면, 강남 투자에 관심이 있다면 반드시 알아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개발 계획이 부동산 투자에 어떤 기회를 가져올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점을 주목해야 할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놓치면 후회할 정보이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된 지비씨 프로젝트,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현대자동차그룹은 서울 강남구 삼성동 옛 한국전력 부지에 글로벌 비즈니스 콤플렉스 건립을 추진 중입니다. 초기 계획은 백오 층의 초고층 타워였지만 건설비 증가와 글로벌 경제 변화로 인해 오십사 층 세 개 동으로 설계를 변경하여 서울시에 제안한 상태입니다. 이 변경안은 경제적 실효성과 공공성을 고려한 결정이지만 일부 강남 주민들은 초고층 랜드마크가 사라지는 것에 대한 아쉬움을 표하고 있습니다. 특히 랜드마크 효과로 인한 부동산 가치 상승을 기대했던 투자자들에게는 큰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비씨 프로젝트는 강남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먼저 경제 활성화 효과를 살펴보겠습니다. 건설 기간 동안 이백육십오조 원의 생산 유발 효과, 백이십이만 명의 고용 창출, 일조 오천억 원의 세수 증가가 예상됩니다. 이런 대형 프로젝트는 인프라 투자와 유동인구 증가로 인해 강남권 부동산 시장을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초고층 타워가 사라지면서 랜드마크 효과가 줄어들 가능성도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지비씨와 연계된 상업 오피스 시장의 가치 변화는 투자자들이 면밀히 살펴봐야 할 부분입니다. 그럼 투자자는 어떤 점을 주목해야 할까요? 지비씨 프로젝트는 국제교류복합지구 사업 중 가장 중요한 사업입니다. 국제교류복합지구란 삼성동 및 잠실 일대를 국제 업무, 전시 컨벤션 등 마이스 산업 중심으로 개발하는 사업입니다. 서울에서도 가장 큰 개발 계획에 속하는 국제교류복합지구 사업은 강남의 국제적 위상과 강남의 업무 중심지로의 입지를 더욱 탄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번 지비씨 프로젝트는 강남 부동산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핵심 개발 사업입니다. 초고층 계획이 변경되면서 랜드마크 효과는 줄어들 수 있지만 강남의 핵심 업무 상업지구로서의 가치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또한 대규모 인프라 투자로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으므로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 기회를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부동산 투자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